아니 이신님
아니 잠시만.
그거 다 빼야 돼요. 다 가요. 이게 이신이 순간 삽질했는데? 아이고. 아, 와 뭐냐?
나이스.
와.
아니 이게 되네? 아, 나 정신 나갈 것 같아 이씨. 아니 왜 이렇게 레넥을 많이 했어 또. 응? 아니 나 브루탈 좀 돌려줘라 누가. 내 브루탈 좀 내놔. 내 브루탈 내놔. 응?
어허허. 파이팅입니다.
화이팅.
저도 어차피 카운터 맞아서 <laughs> 그냥 최대한 정글 2대2 싸움으로. 얘 이제 축팔보에 닌탑 갈 생각만 해도 어우 쏠린다 쏠려. 이거 간다. 이거 그 럼블 간다 럼블.
까비.
먹었네? Good? 아니다. 840 840 정글. 그라가스 윗동선이에요.
나이스.
예예. 뭐야 레넥톤 어떻게 <laughs> 솔킬 따지? 걔 노플이에요 노플.
오케이. 라인만 박자.
저도 근데 가고 있어요. 이거 다이브 되긴 되거든요.
오케이.
근데 럼블 오고 있어가지고 이퀄은 조금.
여진 빠지고 하는 게 좋지 않나? 제발. 아, 나이스. 아, 죽었다.
아이고 아까워라. 이거 럼블 올라옵니다 럼블.
오케이, 오케이. 저 뺄게요. 레넥 먼저 와요.
빼세요. 네, 빼세요 빼세요.
오케이. 자, 내가 BF를 포기했다는 거는 무조건 똥 안 싸겠다는 마인드.
진짜 게임 편하게 하네.
어? 무조건.
오케이.
뭔 말인지 아시죠, 여러분? 극한의 반반. 최소 반반. 잘하면 이기는 그런 마인드.
아이고.
안전하게 가겠다. 아니, 서킬 땄다고 너무 방심하면 바로 레넥한테 딜교 한번 실수하면 다이브 각이에요. 레넥에 자신이 없는 거지. 3 닌탑 까는 거는 그냥 자신이 없는 거야, 자신이. 다이브는 좀 해봐.
아니 이신님
아니 잠시만.
그거 다 빼야 돼요. 다 가요. 이게 이신이 순간 삽질했는데? 아이고. 아, 와 뭐냐?
나이스.
와.
아니, 이게 되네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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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대체 뭐예요? <laughs> 이게 뭔가 절실함이 있어요 지금?
당연하죠. 지금 <clears throat> 폭탄 목걸이 달고
<laughs> 아, 그래서 다행이다. 닌탑 아니다.
검투사 마인드. 어떻게 알았어? 나 진짜 그래. <clears throat> 솔랭하면 멘탈도 잘 안 잡히는데 듀오하면 지는 판도 열심히 해야 돼.
M.
민폐 끼치기 싫어서. 진짜 정확히 안 해.
공 터진 거야 저게? 이? 오, 블리츠 느낌 있어. 어. 하지만 반월검. 아, 쉣. 이런. 어. 뭐야?
나이스. <clears throat> 아니, 골몬 형님 가오도 챙겨드리고 싶지만 일단은 저 강등 방어전이에요 님들. 나 지면 다시 그 지옥으로 올라와야 돼. 아펠만 한번 잡으면 될 것 같은데.
네.
가능? 아이고.
못 들어간대 이거는?
아이고. 아, 내려가 봐야겠네.
잠깐만. <laughs> 님들.
아니. 아, 까비.
아이고, 큰일 났다.
홀리 쉣. 나 잠시만 서렌아 하지 마봐.
일단 해봅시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펠 한 번만 따보자.
오케이, 오케이.
아펠 플래시는 있나?
그거를 체크를 못했어요.
잘만한데. 아,
아, 아이고. 아이고, 너무 이쁘고.
900원이다. 와봐, 와봐, 리신아 와봐.
저는 없어요.
길게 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
네, 이퀄 조심해야 돼요.
나이스.
이야. 아펠만 체크해서.
나이스, 어?
아펠이 일로 오겠는데 이러면?
아, 까비.
아, 이거를 진짜 하나도 못 잡나? 아, 이거 텔 뭐야. <laughs> 이신.
안 되겠다.
아, 좆됐다. 다 죽는다. 예, 풀 있다.
<laughs> 아이고.
예. 아, 이거 죽으면 너무 아쉬운데. 아, 저런.
와, 나 정신 나가겠네, 진짜.
아, 다 아펠이 처먹냐, 무슨.
아, 나 이거 알았는데. 아니, 왜 갔지? 정신 나가겠네, 진짜. 이거 bottom도 애매한 게, 이거, 바론을 칠 수도 있어서.
그러니까요, 이게.
하.
아펠이 반월검이면 바로 칠 텐데. 아이고. 일단 이퀄은 싸게 뺐는데.
어?
텐든, 가.
나이스. 게임 잡았는데, 다 죽었다.
오우씨.
나이스. 4대4. 아, 안 될 것 같은데, 리시나?
아, 4대4도 질 텐데.
리시나. 아니, 이 새끼 뭐해?
<laughs> 전령이나 막아, 전령이나. 얘들아, 좀. 전령이나 막어. 용 그냥 스틸만 노려보고. 지금 카이사도 못 커가지고. 와, 멋진데 리신. 리신이 초반엔 잘하다가 갑자기 뭔가
쳤다. 아, 안 치네?
치는 것 같은데요, 느낌이? 아, 친다, 친다.
치네.
바늘검이구나. 이거 일단, 아이고, 하나도 안 맞냐, 뭐.
까비. 아, 까비.
아이고, 최대한 시간만. 아, 리신 씨. <laughs> 이야!
레넥부터, 레넥부터.
오케이. 와, 저게 안 죽어?
저기 안 죽는다고?
앞에 이제 풀 돌았어요. 빼야 돼요. 앞에 풀 돌았어. 누가 풀 썼다. 앞에 풀 썼다.
아펠플, 아펠플.
2800. 그래도 나쁘지 않다, 이 정도면.
아, 뭐야, 이거.
어우, 쉣. <laughs> 빼야, 아하, 블리츠. 안 돼요, 그거 안 돼요, 안 돼요.
탈진은 뺐고.
리신 또 이상 갈란다, 저거.
아, 나 잠시 죽었다, 이거.
아이고.
정신 나갈 것 같아.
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
아, 진짜, 씨.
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
아, 근데 이게 AD 챔 하는 사람들끼리 듀오에서 그런 게 아니에요, 이게.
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
네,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.
그냥 요새 all AD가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없는데 그냥 이렇게 빵 하고 터져버리면 어떻게 뭘 이거 가야 돼, 이거 앞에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그렇지.
나이스.
야, 이거 솔직히 못 잡으면.
아, 나이스.
<laughs> 아니야, 정글이 내가 제드 제일 먼저 뽑고 정글이 니달리라도 뽑았으면 된.
아이고.
앞에 없어요, 앞에 없어요.
아이고.
아이고. 그래도 카이사가 최대한 똥구시 하고 있는데?
나머지도 너무 세다.
얘 궁도 있어가지고. 좋아, 힘내라 카이사. 좋아. 딜 나온다, 딜 나온다.
원래 무라마나가 나오니까 나오긴 나오네.
예. 이거 해서
제발. 아이고. 나이스.
그렇지. 아, 나 근데 궁이 없는데? 야, 렉도 존나 세. <laughs> 아, 4불용 먹혔구나, 우리. 아, oh my god.
와, 저게 안 죽네. 나이스.
아, 제발 타워 깨지 마. <laughs> 진짜, 씨. 아유. <laughs> 진짜. 개 같은 거, 씨.
아유, 저 씨, 너프 좀 해라, 저거. 아유, 나 정신 나가겠네. 아니, 시즌2에 그부도 저 정도는 아니었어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거 안 되네.
저 다음 저 티어 다시 올려서 다음에 다시 해요. 저 포기하기 너무 아까워요.
아.
잘하시는데.
아니, 골모님도, 아, 강등됐네?
거짓.
<laughs> 아, 아니에요, 아니, 진짜 아니에요.
아, 진짜 미안해요. 괜히 나 때문에.
친추만 받아주세요. 제가 팬이라.
Yes. Yes. 저 혹시 그 승급 하셨나요?
네?
승급 하셨어요 혹시 다이아로?
네. 네, 떨어졌네요.
다음에 합시다. 미안합니다. 괜히 저 때문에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